내 리뷰의 운명은 내가 바꾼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요, 가면라이더 지오에 나오는 또 최종폼 라이드워치입니다. 디럭스 에그제이드 무적 게이머 라이드워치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하이퍼 무적, 하이퍼 무테키 게이머, 최강 스펙을 자랑하는 우리의 하이퍼 무테키 게이머 라이드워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주 삐까번쩍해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맨 앞에 하이퍼 무적 게이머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하이퍼 무적 게이머 라이드워치가 이렇게 있고 라이드워치 시리즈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에그제이드 무적 게이머로 아머 타임이라고 적혀 있고 에그제이드 무적 게이머 라이드워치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가면라이더 지오, 그리고 20작품 기념 로고 반다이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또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 있고 디럭스 에그제이드 무테키 게이머 라이드워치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연동되는 것들이 적혀 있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무적 게이머가 멋있게 있어요. 2016년이죠. 네, 그리고 밑에는 이렇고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이건 어차피 이따가 같이 할 테니까 한 번만 이렇게 쭉 훑어보시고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열어보도록 하죠. 어디로? 왼쪽이라고 싶지만 라이드워치는 오른쪽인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오른쪽으로. 네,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열게 되면 짜잔, 짜자자자잔, 왜 이렇게 안 나와? 아하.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여기다 두고 짠! 오호! 네, 취급 설명서와 라이드워치 한 개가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취급 설명서는 잠깐 여기다 두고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야, 이쁘네요. 노란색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하이퍼 무적 게이머 모습이야 그런지 아주 노란색으로 잘 되어 있어요. 네, 일단은 이렇게 에그제이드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2016년이라고 적혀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돌아가면 에그제이드 무적 게이머 얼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나오고요. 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혹시 맥시멈 마이티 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리고 이 상태로 이제 닫은 다음에 다른 라이드워치랑 똑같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스피커 있고요. 여기 위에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 인식핀이 있고 여기 핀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101이네요. 네, 101번째란 건가 봐요. 그리고 여기 건전지 넣는 데가 있고, 그리고 라이드워치를 꼽으면 눌리는 인식 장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QR코드가 있고요. 네, 그럼 외관은 다 살펴봤으니까 한번 절연 시트를 빼보도록 할게요. Go! 네, 자, 그럼 들어보도록 하죠. Go! 네, 무적 게이머라고 했죠? 그리고 다음. 오, 멋있어.
자, 뭐라 그랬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 눌렀을 때는 무테키 게이머, 네, 무적 게이머라고 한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눌렀을 때는 하이퍼 무테키나 오곤보디 간젠 시오리노 에그제이도 무테키 게이머라고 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이퍼 무적 황금 바디, 바디가 이제 몸 말하는 거죠. 그리고 완전 승리 에그제이드, 네, 완전 승리는 이제 가샤대 같은 거에 들어보면 이제 완전 승리라는 거 있었죠. 그런 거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무테키 게이머 이런 거예요. 오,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하면 하이퍼 무적 황금 바디 완전 승리 에그제이드 무적 게이머 이러는 거예요. 오, 좋은데 마음에 듭니다. 말하는 것도 역시 황금색이지. 하이퍼 무적이면 당연히 황금이지. 자, 그러면은 이걸 돌리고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Go!
無敵ゲーマー、ハイパー無敵な黄金ボディ、完全勝利のエグゼイド無敵ゲーマー。
오, 좋은데. 어이구, 진짜 멋있네요. 이것도 저기 눈이 좀 그렇긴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다 봤으니까 변신을 해봐야겠죠? 어디에서?
時空ドライバー
에서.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지오와 함께 가보도록 하죠. Go! 내 리뷰의 운명은 내가 바꾼다!
無敵ゲーマー。
오, 자, 뭐라 그랬냐면, 네, 꽂고 지오 나온 다음에 아머 타임 한 다음에 오곤노 에그제이도 하이퍼 무테키 하고 하이퍼 무테키라고 나왔죠. 뭐라 그랬냐면 황금의 에그제이드 하이퍼 무적 하고 하이퍼 무적 한 거예요. 오, 좋은데. 자, 필살기로 가보도록 하죠. Go!
ハ
네, Hyper Critical Time Break가 나왔죠. 좋네요. 자, 그럼 이번엔 바로 게이츠로 가보도록 하죠. Go!
필살기. Hyper Critical Time Burst가 나왔죠. 자, 이것도 했겠다. 그럼 이번엔 로 해보도록 하죠. Go! 필살기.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단독으로도 한번 변신해 볼게요. Go! 네, 필살기. 네, 이게 끝이에요. 소리가 안 나니까 그냥 넘길게요. 자, 에그제이드가 왔다면은 당연히 에그제이드 디럭스판과도 한번 해줘야겠죠. Go! 필살기.
네, critical hyper critical 나왔죠. 오, 반대로 해볼까요? 필살기.
ハイパークリティカルクリティカル。ハイパークリティカル。
네, critical hyper critical 나왔죠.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디케이드에서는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해봐야겠죠. 저번엔 지오로 해봤으니까 이번엔 게이츠로 할게요. 갑니다. 무적 게이머.
네, 에그제이드가 뜨네요. 역시나. 자, 그러면은 시공 드라이버에서 할 거는 다 해봤으니까 이번엔
イオンドライバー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고!
ライドウォッチブレイク。
네, 이게 끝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時間切れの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건부터.
フィニッシュタイム。エグゼイドギリギリスラッシュ。
네, 에그제이드 기리기리 슬래시가 나왔고요. 자, 총!
10エグゼイドスレスレシューティング。
네, 에그제이드 스틸 듯 말듯 슈팅. 자, 그리고 다음엔 활부터.
フィニッシュファイエグゼイドギワギワシュート。
그 다음엔 도끼.
エグゼイドザクリカッティング。
네, 이렇고요. 또 그걸 해봐야겠죠?
ライドヘイセイバー
갑니다. 고!
フィニッシュタイム。仮面ライダーエグゼイド平成ライダーアルティメットタイムブレイク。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지오에 나오는 디럭스 에그제이드
無敵ゲーマー。
라이드워치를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빌드와는 또 다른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들죠? 역시 또 최종 폼만의 특유의 음악이 또 나왔어요. 방금의 에그제이드 하이퍼 무적 하이퍼 무적. 와, 노래 좋다.
그 일반 라이드워치와 역시 차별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또 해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뒤에도 하이퍼 크리티컬이었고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일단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 역시 가격에 비해 기믹이 약간 부족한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원래 라이드워치에도 변신음과 필살기, 말하는 거, 설명하는 거 이렇게 네 가지밖에 안 들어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게 최종 폼만의 버전이 나온 거니까요. 그래도 아주 이뻐서 마음에 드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사실 분들은 에그제이드 팬이시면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주 좋아요. 또 하나의 에그제이드 물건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정확히 말하면 지오에 나온 물건이지만. 네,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과 필살기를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